네, 이제 저는 이제 알파인 골프 리조트에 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보시다 이십칠 홀인데요. 지금은 이제 약간 비수기잖아요. 그래서 아, 어, 칠월 달에는 이제 다 오픈하는데 오늘은 이제 삼십, 이십, 십팔 홀만 오픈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이게 호텔인데 호텔은, 어, 잡는데요. 홀에는 칠십팔 개의 객실이 있다고 합니다. 어, 말씀 안 드려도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이쪽 그 태국의 치앙마이는 뭐 한국인들로 뭐 그냥 인산인해를 이룬다고 합니다. 특히 겨울에는 뭐 요즘은 여름에도 찾는 분들이 많아서요. 아주 정말 이쪽은 특수를 누리고 있죠. 게다가 요즘에 또 특징이 뭐냐면 이제 중국 애들이 또 이제 많이 오기 시작합니다. 중국 애들이 오기 시작하면 장난이 아니죠. 중국의 골퍼도 지금 백오십만이 됐다라는 얘기를 제가 중국 친구들한테 많이 들었는데요. 이제 중국 애들이 여기 오기 시작하면 장난이 아닙니다. 또 쿤밍 같은 데서 여기 한 시간이면 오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많이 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이제 일단은 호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저는 오늘 여기서 일 박을 하게 됩니다. 자, 들어왔는데요. 아이, 뭐 너무 크죠. 아주 썰렁하다고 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크네. 시피. Oh my god. 엄청 크죠. 로비가 굉장히 큰 프론트고요. 정말 썰렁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보시다시피. 자, 이제 저는 삼 층인데요. 삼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몇 층까지 있나? 칠 층까지 있나 보네요. 아, 육 층까지 있네요. 육 층. 육 층까지 있습니다. 자, 이제 제 방문을 열었고요. 보시다시피 아주 넓죠? 아마 디럭스 룸인 것 같아요. 뭐 잠깐 화장실을 볼까요? 보면 이렇게 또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일반적으로. 자, 이제 가방 갖다 놓은 거고요. 디럭스 룸을 아주 여유 있게 쓸 수 있게, 정말 제가 이번에 온 데마다 다 이제 디럭스 룸을 제공을 해서 그런지 정말 방들이 널찍해서 너무 좋았어요. 정말 편안하게 지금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휴식이 잘 되니까 좀 좋은 것 같아요. 더 훨씬 더 아무래도 덜 피곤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베란다로 한번 나가볼까요? 아, 베란다도 너무 넓네요. 너무 넓어서 뭐 아주 편안한. 아, 지금 보시면, 아, 요 오른쪽이, 예, 그 골프 클럽하우스입니다. 클럽하우스고요. 당겨볼까요? 네, 클럽하우스고요. 그리고 이제 앞에 이제 퍼팅 그린이 있고요. 왼쪽이 아마 구 번 홀인가 이렇게 되는 것 같고요. 어, 여기는 이십칠 홀이 있는 그런 코스고요. 내일 저는 여기서 이제 십팔 홀을 칠 예정입니다.
네, 여기 제가 이제, 이제 클럽하우스 앞에 좀 나와 있는데요. 아, 멋지죠? 클럽하우스가 아주 저, 아, 굉장히 크죠? 클럽하우스가 크고, 그리고 바로 저 뒤에가 이제 호텔입니다. 제가 아, 어제 묵고 이제 오늘 좀 더 라운드를 하는데요. 이제 여기 좀 보시다시피 이렇게 큰 이제 그린, 예, 퍼팅 그린 있죠? 퍼팅 연습할 수 있는 그린이 있고요. 뭐 이제 앞에 조그맣게 또 이제 벙커 연습도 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네, 여기 이제 driving range인데요. 아, 그냥 그 맨 그 천연잔디에서 하네요. 왼쪽에 이제 좌우로 이제 망이 있고요. 이백오십 야드까지 거리가 있는데요. 지금 표시는 뒤까지 하면 삼백 야드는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지. 그 천연잔디에서 연습하는 게 이제 굉장히 조건이 좋죠. 오케이. 예, 자, 한 시부터 이제 티오프인데요. 어, 오늘 오전에 이제 여기 그 토너먼트가 있어서 오전에 못 치고요. 오후에 칩니다. 여기 보니까 캐디는 한 이백 명 되고요. 겨울에는 한 이백오십 명 된다고 합니다. 에이비씨 코스가 있는데 코스는 close 했고요. 아마 지금 이제 수리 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A하고 C를 제가 오늘 라운드 하고요. 어, 여러분에게 이제 상세하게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캐디가 What's your name, please?
เอ่อตัวต่อ ตัวต่อ Yes, sir.
어? 도아도. 오늘 민입니다. 어, so very beautiful caddy today, right? 아, you're welcome.
Thank you.
아주 예쁜 캐디가 오늘 저와 함께 십팔 홀을 같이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저 하겠죠? 그래도, 그래도 꽤 거, 길어 보입니다. Hey, caddies, uh, you like working here? This golf, golf club? You like?
Yes, right.
Oh, you like what? Make money?
Yeah, like walking, uh, walking kitty very good.
Very good. Oh, make uh, much money? Money too? Money? Good money?
Money, many, many.
Eh, money? Many money? But many, many?
Yes,
Oh my God, it's good. 어, 아, 자기 그 캐디에 대해서 너무 좋아하는 그런 거 참 좋죠. 자기 일 좋아하는 게. 오케이. So you like it here, then you are very happy to work here, right?
many happy.
Many happy 됩니다. <laughs> 네, 오케이. 그, 오케이. Hey, 캐디, how old are you?
Twenty-eight years old.
twenty-eight years old. No, eight, no, eighteen.
No, twenty-eight.
Two eight.
Two eight.
No, one eight.
No.
Oh my God.
<laughs>
You are married, right?
Yes, I'm married.
Oh my God. And uh, kids?
Two kids.
Oh my God.
I can't believe this, you know. So very, it looks very young.
Thank you.
어, 아, 우리 캐디가 이렇게 어려 보이는데 스물여덟에 애가 둘이 있다고 하니까 안 믿어지는데요. Oh my God. Okay, hello, hello. 사우디, 사우디 캅, 사우디 캅. 아, 아, yesterday I met you.
Yes.
어, 어디 잠시 와서 뭐, 그 봤던 그 뭐죠 물어봤던 그 친구인데 여기서 있네요. 아, 또 괜히 또 반갑네요. 유일하게 아는 우리 제가 아는 어, 이쪽 어, 알파인에서 유일하게 아는 여자 같은데요. 자, 어쨌든 어, 그렇 좋은 그런 분위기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 번으로 가고 있죠. 이제 넘버 원이고요.
White tea.
아, 화이트예요. 네, 여기는 이제 표식이 없어서 매 홀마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네요. 파파이브고요. 아, 좌우로 또 물이 있고요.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볼수, 아, 이제 블라인드 홀이네요. 약간 언덕 올라갔다 좀 내려가는 그런 홀 같은데요. 그래서 가서 보시죠. 일 번 홀이 C 코스 넘버 원입니다. 아, 네, 멋지네요. 이게 좀 좁아요. 여기 잠깐 보시면 아까 오른, 아, 오른쪽으로 dogleg고요. 페어웨이가 좀 좋은 편이고요. 그래서 그런 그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다행히 제가 이제 잘 second까지 잘 했는데요. 뭐 좀 짧았을 거예요. 서드 샷이 좀, 좀 불안해서 좀 짧았는데 오른쪽에 water고요. 또 벙커도 있는 것 같고요. 멋진 홀이네요. 일 번 홀부터 한번 가보시죠. 일 번 홀이고요. 오른쪽으로 계속 해서 역시 또 물이 있네요. 한번 보시죠. 아주 시원한 모습입니다. 이 번 C 코스 넘버 투인데요. aiming은 저 벙커로 하면 될 것 같은데 aiming 글로 하시고, 그죠? 들어가면 안 되는 거고 뭐 그런 약간 이중적인 그런 그 상황인데요. 자, 보시면 멋진. 그리고 저 멀리 저 벙커가 있, 저기 그린이 있죠? 그린 하얀 깃발인데 오른쪽에도 계속 가보시겠습니다. 삼 번 홀이고요. 파포고요. 사백이십 야드. 아, 만만치 않네요. 역시 또 왼쪽으로 계속해서 이번엔 또 왼쪽으로 이제, 예, 물 이제 water hazard가 있네요. 아, 네, 멋지죠? 아, 네, 왼쪽으로 계속, 계속해서 물이 있죠? 그래서 거의 아마, 아, 핀까지, 그린까지 아까 봤는데 그린 앞까지 한번 보시죠. 아, 멋진 홀입니다. 네, 제가 이제 second 잘 쳤는데 올라가지 못하고요. 제가 한 백 야드 앞에서 지금 보고 가고 있거든요. 어, 여기 보면은 왼쪽으로 이렇게 멋진 호수가 흐르고, 호수가 이제 pond가 계속 이어지고요. 아이, 좁죠. 그래서 제가 사실 약간 좀 끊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왼쪽이 너무 이제 위험하죠. 아, 그리고 멋지죠. 아, 위험하기도 하고 멋지기도 한 그런 홀인데요. 보시면 그래서 이게 또 사백십 야드입니다. 그래서 아주 그 세컨이 쉽지 않아서 저는 좀 사실 좀 끊어갔는데요. 아, 그래도 뭐 안전하게 three on에 one putter로 가려고 합니다. 어, 씨쓰리, 씨포 홀이고요. 파쓰리입니다. 백육십삼 야드인데요. 아, 그 그린 앞에 오른쪽이 벙커고 그린 앞에 이제 물이 지나가고 그렇습니다. 거리 정확하게 체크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지금 보니까요. 네. 아, 벙커 앞에 오른쪽 앞으로 이제 벙커가 있고요. 그린 앞에 지금 그것도 바로 그 뒤에 이제 예, 핀이 있네요. 그리고 그 앞쪽으로 이제 그린 앞에 예, 크리크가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이시죠? 여러분도 한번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 충분하게 줘야 될 것 같네요. 아, 내가 요 앞에 이제 일부러 왔는데요. 보니까 아, 뭐 이렇게 작은 이제 크리크 개울물인데요. 지금 이제 물이 이제 많이 오면 비가 오고 그러면 이제 이게 물이 있고요. 그 없을 땐 또 없다고 하네요. 뭐 이렇게 위협적인 건 아니네요. 이렇게 와서 보고 갑니다. 볼은 잘 올라갔죠? 올라갔는데 뭐 two putt 하면 다행인 것 같네요. 네, 네, 이번에요. 이제 오 번 홀이고요. 삼백육십사 야드. 아, 조금 전에 한 뭐 이십 야드 퍼팅이 들어가 갖고 막 신나가지고 지금 아, 이십 야드 퍼팅이 들어갔습니다. 조금 아까. 아, 이게 두 개의, 아, 지금 보니까요. 이제 그 페어웨이, 그러니까 중간에 해저드 벙커 있어서, 어, 두 개, 페어웨이가 두 개네요. 그래서 왼쪽으로 한 이백이십 야드 정도 되고요. 오른쪽으로는 이제 그 이상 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오케이. 한번 보시죠. 페어웨이가 두 개인 그런 홀입니다. 제가 좀 잠깐 이제 뒤로 와서 보는데요. 이쪽으로 두 군데로 나눠지죠. 가지고 이렇게 쭉 이제 이렇게 크릭이 흐르고요. 지금 물은 없는데, 그리고 벙커가 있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육 번 홀 티박스 뒤에 이렇게 휴게소가 있네요. 그늘집이 있고요. 한번 또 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오픈 안 했네요. 그 제가 화장실 좀 한번 보려고요. 어떻게 하는지 화장실 좀 어떤가 항상 궁금하더라고요. 아, 여기 여성용이라 아무래도 어렵겠네요. 다음 여기 뒤로 가야 되겠네요. 자, 남성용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따라가 볼까요? 오, 어, 의외로 굉장히 깨끗하네요. 상상보다 훨씬 깨끗하고요. 어, good, very good. 아, 깨끗합니다. 아, 깨끗해요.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어, 공간도 좀 있고요. 제가 보는데 이렇게, 아, 괜찮죠? 아, 네. 아주 화장실은 아주 좋습니다. 화장실은 아주 좋아요.
자, 육 번 홀인데요. 아, 이 홀이 이제 시그니처 홀입니다. 여기 보시면 딱 아시겠죠? 완전히 뭐 완벽한 아일랜드 홀이고요. 어, 백이십구 야드입니다. 입구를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보는데요. 아, 멋진 홀입니다. 아주 그 돌담도, 그 그린을 이고 있는 돌담도 멋지죠? 아, 멋진 홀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제가 바로 그린 넘어가기 전에 제가 보고 있습니다. 이 뒷팀이 빨리 오느냐고 그냥 못 찍고 왔는데요. 여기 맵으로 보죠. 아, 이게 또 뭐 사백 야드에 오른쪽 dogleg고요. 물이 있고요. 또 벙커, 그린 주변에 벙커. 정말 장난이 아니네요. 아, 실제로 보니까 엄청나게 멋있네요. 아, 저 오른쪽에 이 큰 pond, 큰 호수를 끼고 아주 완전히 뭐 이렇게 활처럼 구, 굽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아, 멋진 홀입니다, 여러분. 아, 네, 아주 약간 이제 왼쪽 dogleg인데요. 아, 벙커도 엄청나게 많고요. 아, 뭐 대단한 홀이네요. 그리고 오른쪽에 큰 이제 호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주 뭐 멋진데요. 가서 봐야 될 것 같네요. 정말 삼백팔십 야드고요. 한번 보시죠. 네, 왼쪽 dogleg이죠. Dogleg인데요. 아, 지금 보이질 않는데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아까 그 맵에 봤던 거는 아직 안 보이는데요. 가서 보겠습니다. 왼쪽 dogleg이고요. 네, 페어웨이 세컨 샷 준비하고 있는데요. 조금 앞으로 와봤습니다. 여기까지 못 나왔는데 제 공은요. 아, 멋지죠? 앞에 제가 양보했던 타일랜드 친구들인데요. 제가 뭐 사진 찍고 뭐 좀 메모 좀 하느냐고 또 양보를 했습니다. 제가 주로 이렇게 한두 명 올 때 양보합니다. 제가 더 편하고 또 그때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이제 비디오 그리고 또 좋은 어떤 글로 제 블로그와 조금씩 양보하면서 칩니다. 오케이. 제가 세컨 샷을 또 해봐야 되겠네요. 근데 이제 마지막 구 번이네요. 네, 멋진 이제 파오고요. 역시 이제 길게 또 물이 이제 예, 티샷 할 때는 오른쪽 물을 주시면 되겠네요. 똑바로 네, 스트레이트죠? 스트레이트로 쭉 저 뒤에 핀이 보이, 지금 플러기는데요. 보이시는지요? 그쵸? 하얀 거고요. 네. 한번 이제 마지막 구 번 홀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일 번 홀입니다. 드디어 이제 사백십 야드고요. 역시 오른쪽에 이제 보시면 물이 계속해서 흐르고 있죠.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제 일 번 홀, 아, 스트레이트죠. 아, 오른쪽에 이제 계속 그 물을 끼고 있긴 합니다만 나무가 이제 가리고 있고요. 가리고 있고요. 지금 앞팀이 가고 있네요. 스트레이트입니다. 특별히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요. 일 번 홀 한번 보시죠.
자, 이 번 홀이죠. 이 번 홀 파포고요. 삼백오십육 야드입니다. 약간 왼쪽으로 dogleg인데요. 한번 보시죠. 어, 앞에 또 물이 지나가는 것 같은데요. 한번 보시죠. 네, 왼쪽으로 dogleg이죠. Dogleg인데요. 왼쪽으로 카트가 가고 있네요. 왼쪽으로 dogleg입니다. 한번 보시죠. 아마 저 가운데 있는 그 나무, 그 약간 그 밝은 연두색 나무를 타깃으로 하면 될 것 같네요. 삼 번 홀이고요. 백육십오 야드네요. 파쓰리고요. 오른쪽에 또 물이 있네요. 그린 오른쪽으로 한번 보시죠. 네, 뭐 거의, 아, 네, 지금 보니까 거의 뭐 지장이 없는, 그냥 뭐 크게 어려운 건 없는데요. 오늘 조금 바람이 부는데요. 어, 특별히 어려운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또 오늘 또 핀도 중앙에 있는 것 같고요. 네, 사 번 홀이고요. 아, 파이브네요. 오백, oh my god. 오백팔십이 야드네요. 기네요. 참 길이가 길면 아무래도 힘이 더 들어가죠. 어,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요. 스트레이트로 쭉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앞에 이제 살짝 이제, 예, 워터들이 이제 물 해저드가 나타났고요. 아, 그리고 이제 스트레이트로 쭉 뻗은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뭐 쭉 뻗은 것 같죠? 앞에 팀이 가고 있고요. 오백팔십이 야드, 뭐 거리로 만만치 않네요. 페어웨이가 뭐 좁지는 않은 것 같아요. 좀 넓어 보입니다. 한번 가보시죠. 오 번 홀이고요. 파포인데요. 아, 이게 좀, 아, 사백이십이 야드 기네요. 자, 그래서 이제 왼쪽 dogleg인데요. 아, 이게 또 stroke index number one. 자, 이거 있겠죠? 한번 가보시죠. 아, 네. 이제 지금 보시다시피, 아, 정말 이 A 코스는 나무가 많다고 했거든요. 정말 나무가 많네요. 많고, 네, 보시면 좀 약간 dogleg 보시죠? 나무가 좌우로 가득한 그런 분위기인데요. 네, 멋진 그런 모습입니다. 아, 이게 그렇다고 해서 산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이게 평범, 평편한데 플랫한 그런 코스지만 나무가 좀 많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육 번 홀이고요. 파포인데요. 삼백칠십육 야드입니다. 벙커가 많아 보이고요. 처음에는 이제 물이 많은데요. 그 다음에 벙커가 있고요. 한번 가보시죠. 네, 지금, 아, 이제 핀 스트레이트에 있죠. 스트레이트인데 왼쪽은 물인 것 같아요. 크게 위협적이진 않네요. 앞에 팀이 가고 있는데, 역시 보시다시피 이 A 코스는 정말 나무가 많아요. 여기 이제 뭐 꼭 마운틴 코스 같은 그런 느낌 보고 있고요. 나무가 많고요. 우리 캐디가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어, ขอบคุณครับ 캐디. <laughs> 너무 너무 이쁘게 잘하고 있고, 삼 년 차라는데요. 너무 잘하네요. 이렇게 쭉 한번 이제 둘러봤습니다. 역시 A 코스는, 어, 나무가 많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까 이제 제가 C코스를 먼저 쳤는데요. C코스는 정말 물이 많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나무가 많네요. 근데요, 아, 칠 번 홀 파파이브고요. 아, 이 홀이 좀 괜찮다고 하네요. 오백삼십 야드고요. 약간 지그재그고, 아, 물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요. 물이 많아 보입니다. 한번 가보시죠. 네, 이제 페어웨이, 아, 페어웨이 보니까 지금 앞에 팀인데 왼쪽으로 또 가야 되는 것 같은, 약간 왼쪽으로 가나요? 거의, 아, 스트레이트, 오케이? 스트레이트?
Yes, sir.
어, 스트레이트로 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앞에, 요 앞에 한 백이십 야드 앞에 이제 creek가 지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지나갑니다. 그런 구조인데요. 한번 보시죠. 한번 계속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게 second shot을 하면서 가는데요. 아, 이게 지금 왼쪽으로 계속해서 이제 물이 있어요. 물이 있고 와서 요 앞에서 한 이백사십 야드에서 이백팔십 야드 사이에 이렇게 또, 어, creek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물이 별로 없는데요. 별로 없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creek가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웬만한 장타자 아니면 넘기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넘기려고 할 필요는 굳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오른쪽으로 계속해서 이제 creek가 흐르는 것 같습니다. 그런 구조인데요. 아, 칠 번 홀고 만만치 않은 홀입니다. 계속 가보시죠. 네, 제가 이제 서드 샷 하고 올라갔어요. 올라가서 지금 오른쪽으로 보니까 이렇게 계속해서 water가 또 있죠. 그 앞에 이렇게 쭉 이어집니다. 아주 멋진 홀이죠. 근데 제가 지금 서드 샷이 좀 이상해요. 공이 안 보여요. 팔십 야드를 제가 잘 올렸는데, 아, 구십 야드를요. 팔십오 야드를 바람이 불어서 제가 오십팔 도로 올렸는데 공이 안 보이는데 설마 뭐 들어갔겠어요? 아, 있는 것 같네, 옆에. <laughs> 참 이상하다 했어. 뭐 올라가, 올라가면 이제 뭐 저런 말 몇 년 만에 이글인데. 자, 가보겠습니다. 이제 가는데요. 아, 이럴 수가. 아, 이글을 놓치고 버디로 마감하겠습니다. Oh my God. 야, 모처럼 잘 친 공인데요. Oh my God. <laughs> No. Oh my God.
No birdie.
Oh my God. 지금 그린을 한번 보는데요. 그린 관리가 참 잘 돼 있죠. 여기 지금 A 코스는 그린이 비교적 완만하고요. C 코스는 아주 undulation이 엄청 심합니다. 그래서 아주 잘 정리가 돼 있고요. 그리고 그린 스피드는 구 피트가 좀 넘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괜찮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죠. 자, 이제 팔 번 홀이고요. 파쓰리네요. 파쓰리고 백삼십오 야드입니다. 뒤에 물이 있는 것 같네요. 그린 뒤에 이제 물이 있고요. 한번 보시죠.
아, 네. 지금 보면, 아, 오른쪽에 벙커도 있지만 물도 있고요. 그 뒤로 또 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너무 길게 안 잡아야 되겠네요. 자기 샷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린이 좀 좁아 보이는데요. 여러분 보시기도 어떠세요? 짧은 대신에 그린이 좁아 보이는 그런 모습인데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좀 좁아 보이는 그린. 아, 네, 말씀드린 대로, 아, 왼쪽에 벙커들이 아주 무시무시하지 않네요. 제 볼이 조금 짧았는데요. 네, 벙커로 들어간 것 같은데요. 그리고 벙커에서 지금 한번 자기를 볼, 한번 그 그린을 볼까요? 그린이 역시 아주 작죠? 아, 정말 작네요. 상당히 짧은, 작은 그런 그린. 보실까요? 굉장히 작죠? 그린이 작은 그런, 거리는 짧지만, 그래, 그렇기 때문에 또 그린도 짧아서 상당히 컨트롤하기가 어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구 번을 마지막 홀인데요. 이 홀이 이제 또, 어, A코스의 시그니처 홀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아, 전부 이제 물로 가득 차 있는데요. 한번 보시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주 뭐 전부 그냥 파란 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이제 멋진 홀이죠. 제가 볼 때는 티박스를 하나 앞으로 당겨 놓은 것 같습니다. 어, 원래 그림에서 볼때는 좀 더 길지 않았나 싶은데요. 당겨 놓지 않았나 생각도 들고요. 어찌됐든, 자, 이렇게 멋진 홀이 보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오른쪽으로 제가 보면 이곳이 이제, 아, 제가 어저께 잤던 호텔이고요. 그리고 바로 그 옆에가 이제 클럽하우스죠. 그리고 이제 저 끝에, 아, 여기서는 잘 안 보이는군요. 거기에 또 한국인들이 사용하는 곳이 따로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국인들이 호텔을 사서 운영을 한다고, 사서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아, 제가 여기 한번 이제 세칸에 넘겨보려고 했는데, 한 이백 야드, 근데 뭐 이백 야드는 안 돼도요. 뭐 한 백칠십, 팔십이면 넘어갈 수 있었는데, 결국에 물에 빠졌는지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마지막 홀 쉽지 않네요. 멋지게 한번 올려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잘 안 되네요. 멋진 홀, 마지막 홀입니다. 오케이, 고. 자, 제가 이제 물 앞에서 쳐서 이제 올렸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four on이 되겠죠? 자, 멋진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살짝 건너가겠습니다. 멋진 그런 곳인데요. 자, 살짝 건너가서 도착하겠습니다.
네, 알파인 골프 리조트의 십팔 홀 라운드 어떻게 보셨습니까? 정말 아름답고 멋진 그런 코스였는데요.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앞으로 남은 다섯 개 코스 치앙마이 골프장들을 지속적으로 라운드 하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